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원일입니다. 저는 삼십 년 이상 영어를 강의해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성인 영어학원에서 일 등 납세자로 납세를 해왔습니다. 그것은 많은 학생이 열심히 저와 함께 공부했다는 것을 알리는 간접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 전에 예전에 공부했던 학생분들 중에 이제는 나이가 좀 많이 있겠죠? 지금부터 삼십 년 전에 공부했던 사람이라면 지금 사오십 살은 되었을 것이고, 이십 년 전에 공부했던 사람도 삼사십은 되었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마 학교 공부를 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또 여러분 알고 있는 다른 사람에게도 또 이와 같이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알려주시면 도움되겠습니다. 언어는 쉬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는 것입니다. You need to be steady and slow, but always studying together. 끊임없이 공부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손쉽게 인터넷을 통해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저희 홈페이지 여러 자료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세요. 조그만 시간이다 할지라도 매일 조금씩은 봐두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뭐 핸드폰도 되죠. 제 강의만 하더라도 핸드폰도 되고 또 탭 가진 분들 탭도 되고 또 노트북이나 일반 컴퓨터에서 다양하게 동일한 자료를 볼 수 있으니까 집에서 좀 열심히 공부하고 또 누구 기다리는 사이에 잠깐 앉아서 복습해보고 핸드폰으로 그렇게 해서 늘 접하고 반복을 통해서 익힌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You should try to make what you study yours, and then your English will become better. 네, 열심히 공부하시는데 저희 강의가 도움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